안녕하세요 수의차 싸기닥 이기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더뉴 k3 1.6 디럭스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하고요 기아 더뉴 k3 디럭스의 큰 장점은요 유지비가 저렴하고 잔고장 없는 찾는 분이 조, 저 어울리실 것 같고요 출퇴근용 중심위주 운전하는 분, 또 세컨카 또는 첫차, 또 실용적인 차를 원하시는 분한테 적합하여라 고 생각합니다. 키로수 5만키로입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운전석 조호석, 내비게이션 이렇게 나와있고요. 키로수 5만키로입니다. 운전석 조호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사체 자세 전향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2채널, 엔진 룸, 뷰가 다해당됩니다 자 이렇게 기아정류 K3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게 다이상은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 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자, 100%시면 판매가 성립보증이원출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원의 www.수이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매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탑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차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 3 0 8 도이치 오토 2 1호 수입차 싸게 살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더뉴 K3 1.6 디럭스 말씀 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르치화 제보 5만 743km입니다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기아전인 케이스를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스위쳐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 점 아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 주면 www 스위쳐 싸게 사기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 요 수사사, 국산차, 수위차연신모델기로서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WK23-1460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기차, 사기사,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와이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엠마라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다 2, 3, 1년 365일 토요일 날룰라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전용 K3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